사후체험을 경험하고 지옥에 다녀온 스님이 있습니다. 신성민 형제님은 어린 시절 부모를 잃었고 한 스님은 그를 절로 데려갔습니다. 혹독한 수행과 온갖 궂은 일들을 도맡아 하며 힘든 나날을 보냈지만 어느덧 나이를 먹어가고 조금씩 인정받는 스님이 되었으며 나름대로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부모님 산소에서 풀을 떼다가 독사에게 손이 물렸는데 배운 대로 응급조치를 취하고 마을로 뛰어내려갔지만 도중에 그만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깨달았으며 죽음과 동시에 온몸이 타들어가는 고통을 느꼈습니다. 사방이 불길과 비명으로 가득했고 그럼에도 자신의 몸이 소멸되거나 죽어지지 않는다는 사실도 깨달았습니다. 그는 본능적으로 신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했고 착하게 살아왔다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가 우상숭배를 했으며 창조주를 외면했던 죄를 포함해서 그가 지은 모든 죄를 깨닫게 해줬습니다. 그는 절망 끝에서 온 힘을 다해 예수님께 살려달라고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그의 부르짖음은 멈추지 않았는데 그 순간 그는 눈이 떠졌고 병원에 누워있는 자신을 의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망설임 없이 울면서 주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이후 신성민 형제님은 교회에 나가게 되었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으며 지옥에서 경험하고 들었던 경고들을 온몸으로 증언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지옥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회개할 수 있을 때 제발 돌아오십시오.